It's just you.
안녕하세요 여러분, 효블리입니다. 오늘은 저의 최애 틴트 코스노리 웨이브 틴트에서 에스에스 신상 Flowery Days 컬렉션이 나왔다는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처음에 이 컬러 테스트를 받아봤거든요. 이번에 봄 컬러로 굉장히 잘 나왔더라고요. 봄에 개학했을 때, 개강했을 때, 꽃놀이 갈 때 바르기 좋은 컬러들로 나왔습니다. 제가 정말 여러 틴트들을 리뷰를 하고 사용을 해보잖아요. 여러 틴트를 써오다 보면 정말 손이 가는 틴트가 따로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코스노리 웨이브 틴트 처음에 이거 출시됐을 때도 아니 이런 틴트가 나왔다고 했을 정도로 칭찬을 많이 했잖아요, 이 틴트에 대해서. 저는 이 코스노리 웨이브 틴트가 제가 생각하는 그 글로우 틴트의 이상향을 다 담은 틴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심지어 여기 컬러도 예쁘게 나와서 모든 면에서 저를 만족하게 했던 틴트라 꾸준하게 립 제품 추천 영상에서도 소개를 드리고 저의 립조합 시리즈 단골템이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틴트 추천을 요청하면 제가 항상 코스노리 웨이브 틴트를 추천하곤 했습니다. 그래도 이 틴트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들어는 봤는데 대충 어떤 틴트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제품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리고요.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보러 가실까요? 코스노리 웨이브 틴트입니다. 기존 아홉 가지 컬러에서 이번에 세 가지가 추가돼서 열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요. 제형은 바르고 조금만 있으면 바로 쫀쫀한 광이 올라오는 제형이고요. 다른 글로우 틴트랑 비교해봐도 광택감이 되게 맑은데 도톰하게 올라오는 게 느껴지는 틴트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라이트 톤 분들이라면 조금 공감하실 것 같은데 특히나 저는 라이트 톤 중에서도 좀 페일한 편이에요. 그래서 명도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막 시간이 지나면 탁해지고 어두워지는 틴트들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은 제가 좀 손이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틴트는 처음 발랐을 때 그 컬러를 유지하고요. 시간이 지나도 확 어두워지거나 하질 않습니다. 정말 중요한 날이었는데 그날 이제 메이크업을 너무 마음에 들게 했어요. 딱 이 느낌으로 유지되면 좋겠다 했던 그 틴트가 밥도 먹고 수다도 떨고 하면은 다시 한번 더 립을 바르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두워져 있는 착색된 상태에서 또 덧바르고 덧바르니까 입술이 너무 딥해져 있는 거예요. 집에서 나가기 전에는 마음에 들었는데 집에 돌아와 보니까 사람이 너무 칙칙해져 있는 거예요. 입술도 너무 죽어 보이고. 그래서 그때 한번 경험을 하고 맑은 틴트에 좀 집착을 하게 됐거든요. 근데 이 틴트가 맑게 표현이 된다는 점, 어두워지거나 탁해지지 않아서 최애 틴트로 많이 썼던 것 같고요. 어? 근데 그럼 이거 착색이 없는 거예요? 아니요, 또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착색이 은은하게 있어요. 지속력파이신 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너무 착색이 심하면은 덧바를 때 그게 너무 지저분해 보여가지고 오히려 착색이 좀 은은하게 남는 틴트를 선호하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의 착색력을 가지고 있고요. 이번 신상 컬러는 Flowery Days 컨셉에 맞는 그런 컬러감이랄까요? 따스한 봄 햇살이 컬러에 물들여진 그런 느낌의 컬러들로 나왔어요. 컬러 잘 뽑는 코스노리 웨이브 틴트가 이번에 이 봄 신상으로는 또 여리여리하게 잘 나왔다는 점. 그리고 여러분, 원래도 이게 봄웜분들, 여쿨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틴트거든요. 실제로 제 주변 여쿨라분들이 핑크러쉬를 정말 많이 쓰세요. 그리고 한참 이 틴트 나왔을 때 제 주변 유튜버분들은 막 이것만 들고 다니시더라고요. 그래서 여쿨분들은 서피, 핑크러쉬, 글레어 요렇게를 정말 많이 쓰시고요. 봄웜분들한테는 서피, 디어, 펀치 요렇게가 정말 인기가 많거든요. 근데 제가 서피랑 디어를 진짜 많이 쓰고 많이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서피랑 디어 꼭 써보세요. 근데 그뿐이 아니라 이 카인드 컬러도 진짜 예쁘고요. 저한테 오늘 립 뭐 발랐냐 물어보셨거든요. 카인드랑 막 립 조합해서 발랐던 건데 이 카인드 컬러도 진짜 예쁘거든요. 이 코스노리 웨이브 틴트가 아직 오프라인점에 입점이 안 돼 있거든요. 근데 빨리 오프라인점에 입점이 돼서 이거를 많은 분들이 좀 테스트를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컬러가 예뻐서 한번 발라보면 어 예쁘다 이러고 분명 사가실 것 같거든요. 아직 오프라인점이 많이 없어서 하, 그게 너무 아쉽습니다. 제가 핑크가 좀 잘 받는 편이거든요. 근데 코스노리 웨이브 틴트에 핑크 잘 받는 분들이 쓸만한 컬러가 정말 많습니다. 핑크 계열의 컬러들이 정말 잘 뽑혔거든요. 그래서 이 집이 핑크 맛집이라는 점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핑크 아닌 컬러도 잘하긴 잘하거든요. 근데 핑크 컬러를 너무 잘해요. 그래서 저랑 취향 잘 맞는 핑잘 봄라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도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촉촉 틴트를 사용하다 보면은 글로우한 틴트여도 입술이 바짝바짝 마른다라고 느껴지는 틴트가 있어요. 저는 입술이 건조해서 그걸 진짜 많이 느끼거든요. 근데 이 코스노리 웨이브 틴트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글로우 틴트도 각질이 올라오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서 마르면서 여기 각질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입술이 건조해서 글로우 틴트를 써도 그런 경험이 되게 많은데 이 틴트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촉촉함을 굉장히 오래 유지한다는 점. 입술도 되게 편하네요. 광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광이 잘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도 중요하게 보는데 이것도 광이 굉장히 오래 지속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꿀조합으로 롬앤 컬러 글로즈랑 이 코스노리 웨이브 틴트 조합이 굉장히 광지속력이 좋은 조합이라고 추천도 많이 해드렸거든요. 그 정도로 틴트 중에서는 제가 이 틴트가 광지속력도 좋다라고 느꼈던 틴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한 시간 뒤, 두 시간 뒤 입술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입술 바른 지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지난 상태거든요. 컵에 어느 정도 묻어나는지도 보여드릴게요. 묻어남은 이 정도입니다. 보이시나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진짜 잘 썼다니까요. 이렇게 묻어남도 이렇게 막 딱히 이렇게 있지 않아가지고. 그럼 이제 입술 발색 보여드릴 건데 이전에 리뷰했던 영상이 있거든요. 거기에 나머지 컬러 발색을 해놨고 그 리뷰 이후에 나왔던 신상 두 컬러가 있거든요. 이 두 컬러를 포함한 이번 신상 컬러 세 컬러 발색 보여드릴게요. 차분한 코랄빛이 더해진 누디 베이지 베베입니다. 처음에는 이 컬러 주황기가 좀 심하게 느껴질 줄 알았는데 막상 발라보면 여리여리하게 올라오면서 붉은기가 심하지 않은 베이지 컬러더라고요. 너티 베이지보다는 더 베이지가 느껴지는 컬러였고요. 이게 에프더블유 시즌에 나온 신상 컬러였는데 제가 사놓고 안 발랐었거든요. 이렇게 예쁜 컬러로 나왔는지 몰랐어서 반성했습니다. 다행히 계절을 많이 타는 컬러는 아닌 것 같고 누디한 계열의 립을 잘 쓰시는 분들께 완전 추천드려요. 오묘한 모브빛의 비비 rose 컬러 포플입니다. 이 코스노리 틴트가 정말 맑구나라는 게 느껴지지 않나요? 패키지 외관상으로는 딥해 보였지만 입술 발색을 했을 때 칙칙해 보이지 않아서 이런 엠엘비비 컬러도 이렇게 예쁘게 올라가더라고요. 베베와 동일하게 제가 이걸 왜 사놓고 안 뜯었을까 했습니다. 이 틴트 발라보고 grape 계열의 컬러들이 생각나서 대표적인 컬러로 베어 그레이프랑 비교해봤는데요. 포플이 좀 더 로즈 계열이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두 콧 더 올리면 딥한 모브 느낌으로도 가능해서 모브 잘 받으시는 분들께 완전 강추드립니다. 따스한 햇살을 머금은 코랄 컬러 코랄 부케입니다. 기존에 펀치를 잘 쓰셨던 분들은 이번 코랄 부케 컬러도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펀치보다는 좀 더 명도 있는 코랄 컬러라서 딱 봄에 바르기 좋겠죠? 근데 그렇다고 엄청 고명도의 컬러는 아닙니다. 생각보다 붉은기도 느껴져서 입술이 좀 붉으신 편이면 붉게 올라올 수도 있다는 점 알아주세요. 틴매추의 컬러랑 채도감이 좀 비슷하다고 느꼈는데 거기서 코랄 부케는 코랄 컬러가 한 방울 섞인 느낌이랄까요? 약간 페일 톤의 봄라 말고 그래도 색 잘 받는 봄몸 라이트 분들이 쓰기 좋을 것 같은 컬러예요. 봄 햇살에 물든 복숭아 컬러 피치로즈입니다. 제가 여기 핑크 맛집이라고 했잖아요. 새학기에 여리여리한 블라우스 입고 딱 이 피치로즈 컬러 발라주면 청순 여리 여주인공 같은 무드가 나올 것 같습니다. 맨입술에 컬러 잘 올라오는 립밤을 발라준 것 같은 자연스러운 핑크 컬러랄까요? 친구들이 립 정보 막 물어볼 것 같은 그런 느낌? 이것도 엄청 명도가 높은 편은 아니고 적당한 명채도의 컬러라서 너무 여러 겹 덧바르면 붉은 느낌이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봄에 피어난 화사한 꽃핑크 컬러 핑크릴리입니다. 이 컬러가 저의 이번 신상들 중 최애 컬러인데요. 코랄 부케 피치로즈는 중채도인 편인데 핑크릴리가 제일 채도 있게 나와서 화사한 핑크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피부도 훨씬 화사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존에 너무 잘 쓴 디어보다도 좀 더 밝은 핑크인 편이에요. 그래서 핑잘 봄라분들은 핑크릴리 완전 강추하고요. 쿨 톤 분들 중에 미지근한 핑크 잘 쓴다 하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리는 컬러입니다. 그래서 저는 핑크릴리 이거 바닥 낼 정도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신상 컬러들 기존 컬러들이랑 비교를 해볼게요. 코랄 부케는 베베보다 채도 있는 컬러이면서 펀치보다는 흰기 있는 컬러예요. 피치로즈는 코랄 부케의 주황기가 빠졌고 펀치랑 비교해보면 훨씬 핑크기가 느껴지죠? 핑크릴리는 서피보다는 미지근하고 디어보다는 화사한 핑크 컬러로 나왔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저의 최애 립 코스노리 웨이브 틴트의 신상 컬러 보여드려봤는데요. 보통 틴트 리뷰하고 한동안 쓰다가 후에는 잘 안 쓰게 되는 틴트도 있단 말이에요. 지금까지 잘 쓰는 틴트라서 이 틴트는 제가 더 애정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요. 삼월 올영세일 시작으로 이번 신상 컬러 할인도 들어간다고 하니까 참고해주시고요. 여러분들 인생 립도 빨리 찾길 바랄게요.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
오늘 메이크업 정보는요, 여러분 오랜만에 제가 또 요걸 썼습니다. 에뛰드 플레이 컬러 아이즈 가을 웜버서더. 제가 이거랑 라떼는 선임이랑 좀 비슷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너무 라떼는 선임만 썼나 해가지고 아닌데 나 가을 웜버서더 아직도 좋아하는데 해가지고 요거 다시 썼어요. 요거를 이렇게 베이스로 하고 요걸로 약간의 음영? 제일 진한 음영은 요렇게 세 개만 썼습니다. 그리고 요거 두 개로 애교살! 이 팔레트는 여기에 있는 애교살이 진짜 찐이거든요. 그 라떼는 선임에는 이런 쉬머한 게 없어가지고 근데 여기에 이게 너무 예뻐, 이 애교살 컬러가. 블러셔는 오늘 좀 약간 플라워리 데이즈 립이랑 어울리는 블러셔 하고 싶어서 데이지크 피치 블렌딩, 여기서 저 여기 두 컬러 섞어서 사용해줬고요. 오늘 립은 여러분 이거 십일 호 썼어요. 어, 속눈썹은 깜빡 속눈썹 십일 밀리미터. 요즘은 베이스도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저 이거 오늘 처음 써봤는데 투쿨포스쿨 픽싱 듀 쿠션 일 호 포슬린 사용을 했어요. 굉장히 제형이 얇아요. 오늘 메이크업 정보 끝!